이런 수온 상승은 문제가 심각합니다. 바닷물의 수온이 몇 도만 올라가도 해저에 얼어있던 메탄가스가 녹아서 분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메탄가스와 지구 온난화라는 비극적인 악순환은 이미 진행되고 있는 걸까요? 2002년 리퍼 연구팀은 산타바바라 해협에서 최대 규모의 메탄가스 분출을 보게 됩니다.
The scuba divers describe the sound of this blowout as like a freight train rumbling right next to them.
스쿠버 다이버들 얘기로는 기차 소리 같은 소음이 나면서 가스가 나오고 있대요.
올라오는 가스에 녹색 염색물질을 주입했습니다. 녹색이 바로 다 가스인데 엄청난 양입니다.
가스가 분출되는 걸 이렇게 관찰할 수 있는데 단 5분 만에 분출된 가스의 양이 작은 2층 집 정도 부피가 됐습니다.
We were able to estimate that the methane released was that of like a small two-story house, all the gas had just come right out of the seabed in these big plumes.
모두 해저에서 나왔죠. 큰 기둥 같죠?
하지만 이건 전체 가스의 일부일 뿐입니다. 바닷속에 있는 메탄가스가 다 녹아나오면 대기는 온실가스로 가득할 테니 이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죠. 문제는 이것뿐이 아닙니다. 메탄가스에는 불이 잘 붙습니다. 가스로 가득 찬 방에 성냥을 긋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번개라도 치는 날에는 이 가스가 엄청난 폭발로 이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If the methane hydrate were capping a large quantity of methane gas is released in a slump, and one could be talking about cubic miles of gas actually released to the atmosphere, and this auto-ignites, the energy that's released is phenomenal, on the order of nuclear explosion.
메탄가스 수화물이 터지면 엄청난 양의 메탄가스가 갑자기 방출될 거고, 그럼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양의 가스가 대기권으로 유입될 겁니다. 이 가스에 불이 붙으면 이때 발생되는 파괴력은 거의 핵폭발의 괴력에 가깝습니다.